다감 포도방제기 경주시 강동면 국산엔진 정부보조사업 납품.
전기로 하면 이런 데는 괜찮은데 노지 가서 힘을 못 쓰면 문제가 생길 수 있어서.
이게 이, 눌려 있어. 예, 이래가지고 시동이 안 걸렸어.
아, 전기보다 이거 어, 휘발유가 훨씬 힘이 세요.
시동 쳤어. 이렇게 토크 열어가지고 시동 쳤어. 그러면은, 어? 시동이 안 돌리니까 하면 이거를 먼저 봐야 돼. 제일 먼저.
음,
엔진 돌아, 끼 돌아가는데, 그 다음에 요걸 올리고, 이렇게.
음.
올리고, 이걸 그냥 닫아. 왜 그러냐면 기름이 하면 이미 쇠를 쳐가 기름은 올라왔어. 그 상태에서 그냥 이제. 이래 됩니다. 아버지 해봐요. 뭐, 이래 아버지. 아버지. 내가 설명 다 했는데, 공부 오케이 했나, 안 했나?
제대로 앉아 안 되면 내 전화해가 여쭤봐야 된다.
야, 세례 안 땡겨 돼, 이제. 예, 아버지 공부 이제 설명 잘 했나, 안 했나, 보자.
응.
이게 약하다. 아, 안 빠져요. 그냥.
부품 에이에스는 얼마 동안 에이에스?